장군님 만만세? 우리 장군님 축지법 쓰신다. <laughs> 알겠죠? 자, 그러면 장군님 만세 하면서 전화 끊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장군님,
장군님 만세.
수령님 쑤시던 축지법 오늘은 장군님 쑤신다.
군대 선배님?
여, 여보세요?
네, 안 들리세요?
어, 들리는데?
어, <laughs> 들려요?
네.
어, 실례지만 혹시 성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여잔데.
왜 근데 군대 선배로 하셨어요? <laughs> 아, 그 맞대.
어,
군대 선배라고. 군대 선임이거든요? 아, 당했다. 아, 당했다, 당했다. 아, 낚였네. 아,
죄송해요.
군대에선 모든 말이 다 나 까로 끝나는 거 모르나?
다나까? 죄송하다! 나! 까!
네. 오늘의 고민은 무엇인지.
아, 고민 좀 진지한데 말해도 돼요?
아, 그럼요. 말해도 됩니다. 입대하세요?
아니요.
아, 다행이다. 네.
오빠가 며칠 전에 입대했는데,
아, 오빠가, 친오빠가?
네.
네네.
근데 해병대로 가서
아, 네네.
오빠한테 편지를 자주 써야 되는지 그것도 좀 고민이고, 그 훈련소에서 좀 꿀팁 같은 거 있으면 조언이 듣고 싶어가지고.
네네. 어, 아, 그러면 그거 편지로 전해주시게요?
네.
어, 어. 잠시만 트름 좀 할게요. 편지는 평소에 오빠가 잘 해줬어요? 군대 선배님한테?
어, 아, 가기 전에 솔직히 말해서, 진짜 솔직히 말하면, 죽여버리고 싶었거든요.
네네. 네네. 어, 확실히 대답해주세요.
맨날 술만 마시고 들어와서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거든요.
어, 아, 진짜요? 아, 제 동생한테도 한번 물어봐야겠다.
네.
나 군대 가기 전에 <laughs> 죽여버리고 싶었는지. 아, 무섭네. 약간 소름이 확 돋는데, 어, 오빠한테 편지를 보내주면은 오빠가 좋아합니다. 무조건 좋아합니다. 아무리, 네네.
아, 근데 하루에 한 통 써도 되나요?
하루에 한 통은, 아마 군대 선배님께서 잘 못 쓸걸요? 그렇게 하루에 한 통씩 쓸 수 있어요? 친오빠한테?
쓰고 있는데, 오빠가 받고 너무 싫어하진 않을까.
어, 어. 아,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뭐라도 오면 좋아합니다. 군대 있을 때는 스팸 메일이라도 받고 싶은 게 군인들의 마음이거든요. 특히 훈련병이면 네. 그냥 키역 하나만 써서 보내도 오빠 굉장히 좋아합니다. 진짜로.
근데 훈련소에 있으면 아마 택배를 아마 다 못 받을 거예요.
근데 편지에 넣을 사진이랑 뭐 반창고였나?
아,
그 정도만 넣을 수 있다 해가지고.
맞습니다. 네, 그런 거 그러면은 뭐 본인 사진이라든지 뭐 그런 거 넣어주면은 <laughs> 오빠의 반응이 궁금하네요. 한번 실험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보내고 오빠 반응 유튜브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주세요. <laughs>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아, 진짜 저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꼭, 꼭 해주세요.
네.
군대 선배님으로 아이디 만들어서 채널 운영하면 히트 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빠를 계속 놀리는 거예요. 오빠한테 그 김정은 사진 보내주세요. 김정은 사진. <laughs> 김정은 사진에다가 하트 이렇게 뒤에다 크게 그리고 <laughs> 장군님 만만세 이렇게 써서 보내고 영상 찍어서 <laughs> 올려주세요. 그럼 아마 오빠가 차갑게 지하에 누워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명심하시고 네, 그렇게 해주시겠어요?
<laughs> 아, 너무 <laughs> 어려운 도전.
아, 어려운 도전이에요? 맞아요. 네. 하지만 한다면 유튜브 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김정은 만만세, 장군 우리 장군님 축지법 쓰신다. 이렇게 그 정도만 하면은 네. 오빠는 부대에서 진짜 최고 스타가 될 겁니다.
아, 그 하나 더 말해도 돼요?
아, 네, 그래요.
네, 엄마가 오빠 방만 쳐다보면 우는데 어, 어머니 위로해줄 방법.
아, 진짜로? 아, 아, 진짜.
집안이 지금 초상집.
아, 그거 좀 슬프다. 어머니의 눈물.
<laughs>
음, 자, 그러면은, 네네.
저는 잘, 전 연평도 갔으면 좋았.
네. 자, 어머니의 눈물 해결하는 법. 일단 솔루션 나갑니다. 솔루션 go go go.
네,
자, 지금 오빠 방을 보면 우신다고 하셨잖아요, 어머니가.
네,
오늘부터 이제 군대 선배님께서 매일같이 술을 먹고 깽판을 치고 집에 들어가면은 이제 어머님이 군대 선배님을 보고 우실 거예요.
네. <laughs>
어머님이 이제 군대 선배님 신경 쓰느라고 군대 간 오빠 생각을 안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술 많이 드시고 깽판 치고 막 문 두드리 새벽 3시에 막 문 꽝꽝 두드리면 나왔어 이렇게 귀가하시면은 어머니가 이제 오빠 생각하면서 우시지 않을 거예요.
근데 미성년자인데 어떻게 해요?
아, 미성년자예요? 그러면 더 펑펑 우시겠네.
네.
<laughs> 확실하다. 성인이면 안 우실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근데 미성년자시면은 어머니 100%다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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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알겠죠? 어머니 진짜 속상하실 것 같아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다.
아, 네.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정말 조언이 많이 된 것 같고요.
그쵸, 네.
네. <laughs> 그럼 하루에 한 통씩 편지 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요. 꼭 김정은 사진 잊지 마시고 장군님 만만세, 우리 장군님 축지법 쓰신다. 알겠죠? 자, 그러면 장군님 만세 하면서 전화 끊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장군님, 오케이.
장군님 만세.
<laughs> 안녕. 와, 네, 네, 여러분. 다 유머인 거 아시죠? 저는 간첩이 아닙니다. 간첩이 아닙니다. 네, 저도 군대 갔다 왔고요. <laughs> 네, 네. 때려잡자, 김정은. 3대 세습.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 오케이. 네, 여보세요. 박근혜님?
땡. <laughs>
네. 박근혜님, 현직 대통령은 아니시죠? 아, 지금 대통령 아니구나.
아, 저 아니요.
네.
저 진짜 본명이 박근혜예요.
아, 진짜로?
<laughs> 저 진짜예요, 진짜로.
아, 지금 2016년 최대의 피해자네요.
사과드립니다.
<laughs> 아, 맨날 학교 가면 애들이 막 하야래요. 아, 진짜.
어, 어디서 하야해요? 도대체 어디서 하야해?
아, 몰라요.
아, 본명이시구나.
아, 진짜 본명이에요. 아, 제 친구에 최씨 있는데 최씨 뭐 최순실이래요. 아, 어떡해.
아, 박근혜님. 아, 그럼, 아, 박근혜님 고민은 이름이 박근혜인 게 고민이겠네요.
네.
<laughs> 아, 우병우님 감사합니다. 네. 어,
아, 진짜. <laughs> 짜증나요.
네. 아, 근데 진짜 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겠다. 그죠?
예, 맨날 맨날 저보고 막 배구 선생님도 각하라 그러고 막 아니 진짜 아, 너무 웃겨요.
아, 진짜 근데 올해 진짜 최대의 피해자인 것 같아요. 그 어떤 이름보다.
네.
아,
아, 진짜 얼마나 짜증나는지.
진짜, 와, 제가 함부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laughs> 짜증이 많이 나게. 지금 댓글창에서 자꾸 하야라고 하시는데.
진짜 아, 보고 있어요.
네, 아, 제가 잠깐만요.
어, 어, 그네 박이다.
아, 지금 방송 보고 계시죠?
어, 그네 박이 있어.
네?
지금 댓글창에 그네 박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잠깐만.
<laughs> 수사가 박근혜야.
아, 잠시만요.
<laughs>
제가 촛불을 찾아야 돼가지고.
촛불이요?
네, 촛불, 전화 끊을 때 촛불로 가라고 하시길래.
어,
아, 방에 촛불이 없네. 아쉽다. 네. 네.
어디 가면은 제 이름 말해야 되잖아요.
네.
막 주민등록증이나 막 그런 거 해야 될 때 가잖아요.
그쵸. 병원을 가더라도, 그죠.
네, 딱 이름 딱 말하는 순간은 간호사분들이 막 <gasps> 진짜 이러면서 막 진짜 아 진짜 아이
혹시, 혹시 아버지 성함이 박정희는 아니죠?
아이 저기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 아, 저 제일 충격받았던 게 뭐냐면 아요 너 에미에미 진짜 다 뒤졌네요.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
헐, 어떤 그런, 와, 진짜 나빴다.
나쁜 놈이죠.
미친놈이다. 와, 와, 그건 너무했다.
아, 진짜.
그죠?
아, 참.
방금 저도 약간 비슷한 드립을 하긴 했는데 걔가 더 나빴다. 그죠? 걔한테 다 덮어 씌웁시다.
뭐라고요?
걔 이름 뭐예요?
걔요? 김민성이요.
민성이?
네.
야, 민성아.
<laughs>
민성아, 그러지 마. 어떻게 할 말 있고 안 할 말 있지. 응? 그러지 마. 그네한테 뭐라 하지 마. 알았어?
<laughs> 근데요, 선바님 몇 살이에요?
네네. 저 몇 살이냐고요?
네.
몇 살 같아요?
한 40살?
40살?
네, 적게 쳐준 거예요, 이것도. 아, 제가 이제 나이를 많이 먹어가지고, 그녀가.
아,
<clears throat>
아, 박근혜님은 몇 살이세요? 아, 근데 못 봤다.
저요?
네.
저 12살이에요.
12살이에요?
이제 13살이요.
아, 진짜요?
네. 겁나 어리죠? 님 때문에 내 동심 파괴됐어요.
아, 그러면은, 저 40살처럼 보일 수 있겠다. 아, 이제 13살.
하하하. 네. 와.
아, 아직, 살 날이 많이 남았지만, 네.
네.
어쨌든, 네.
그네가 잘못해가지고.
그쵸. 네. 어쨌든 이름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이름은 이름일 뿐이니까요. 그쵸?
냉.
네. 그러면 우리 박근혜님,
<laughs>
박근혜님, 조심히 돌아가시고, 박근혜님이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어떤 그 우주의 기운이 박근혜님을 괴롭히지 않게 도와주길 빌면은, 민성이는 나쁜 놈이다.
네. 네. 네.
그거 하나만은 제가 잘 알겠다.
그렇죠. 네.
민성이 나쁜 놈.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순실이네요. 김순실.
네?
안녕하세요. 전 순바입니다. 순실이.
네.
선바님 순실이잖아요.
<laughs>
제가 몰래 세금 빼주지 않았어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저희,
네, 그러면은, 아니, 박근혜, 위험하니까 여기서 마지막 한 말씀 해주세요.
밑장 빼기? 아, 오케이. 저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박근혜님, 안녕.
네. 안녕.
안녕.
넹.
아, 정말, 귀여운 박근혜님과의 통화. 아, 정말 놀라웠는데요. 아, 귀여운 박근혜라니. 살면서 귀엽다와 박근혜를 동시에 쓰는 날이 오다니.
귀요미.
정말 머리가 혼란스럽습니다.
I thought I had you.